너 데려가 주지. 너 이겨야지.
어, 이게 아닌데. 아!
실례.
아, 더러워! 타운 너무 아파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얼마나 받고
링님이 보고 있겠지? 예! 어, 이건 아닌데! 아까! 아! 좀 하나 사주고.
버튼 시작. 끝내주마. 여기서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버튼 시작. 일주.
망쳐.
버튼 시작. 끝내주마. What the fuck? 내가 지킬 거야.
세상에.
일 번 아니면 일 번.
뭐라는 거야?
이 뭔 개소리야!
아, 내 법방 링 없는데. 링거님?
와, 이게 맞네.
오, 살았다! 너 어떻게 살아왔냐? <laughs>
너 같은 뚜벅이랑 다르거든.
나를 버리고 살아갔어.
아, 씨.
날 버리고 살아갔어.
아, 같이 죽어줄 거야.
나 윌라드에 재능 좀 있는 듯.
네.
아, 제발.
<laughs> 왜, 왜, 왜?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어, 이건 뭐야?
<coughs> 용서.
아, 나한테 몇 발을 쏘는 거야?
니 탓임.
나도 피가 없는 거 우야냐, 근데.
두 명이
나도 살아야지. 응?
아, 너 피가 없어서 온 거지. 나는 너 때문에 피가 없어졌어.
<laughs>
뭐.
타라 렉 개쩌는데?
야, 너도 뇌 렉이 좀 쪄, 쩌나 보다. 이 판에 타라가 없는데 타라가 렉이 쩐대.
타라가 보이는 거겠죠?
틀비야, 그거. 그, 틀비야, 그거.
님, 님 뇌에 렉 걸린 듯.
아, 진짜 내가 타라라고 말했어? <laughs>
아유, 아, 둘 중 하나만 해. 뇌에 렉 걸린 거야, 입에 렉 걸린 거야.
둘 다일 듯.
아.
넌 또 뭐냐?
아, 아니요.
시샤 죽여! 죽여! 저건 사회에서 사라져야 할 악이야.
아기라니?
아기요?
악이가 아니라 악.
아, 저스트 베이비.
여기 난리 난데, 여기?
돌 굴러가요.
아, 하면 죽어.
트릭시 도망갔는데?
다시 재운다.
수면, 수면.
재웠어.
나이스.
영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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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성.
어디? 아, 용광나! 대신 맞아줘, 빨리.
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어디, 어디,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아, 아, 아. 호자야, 호자야! 절로 가, 이씨.
No, God!
어, 일단 범위 하향을 먼저 해야.
No, God, please, no! No! No!
어우, 끔찍한 것들, 진짜.
와, 안 죽네.
어, 이게 아닌데! 어, 호자야, 호자, 호자, 호자.
지금 난리 났네.
살고 싶어, 살고 싶어!
아, 가라!
카인 친구 없다고 놀려줘, 빨리. <laughs> 아씨.
다메다용. 자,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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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이게 잡힌 후.
아, 내 분신에 쳐맞았어.
응, 못 가요.
야, 빨리 놔! 뭐 하는 거야?
어? <laughs>
주제.
끝.
제키엘이 자꾸 납치해서 길을 못 먹더라고.
갑자기 누르지. 왜 탱커는 저기서 타워 부수고 있고 딜러 연합은 저기서 수호자 부시고 있냐? <laughs> 너무 귀여운 거.
그래, 그래서.
깔아주고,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터였다고?